영원히 갚을 수 없는 빚. 누군가의 희생과 사랑으로 인해 삶이 바뀌는 경험을 한 사람들에게는 그 은혜가 영원히 갚을 수 없는 빚으로 남습니다. 그것이 구체적인 물질적 도움이든 정신적 지지이든 간에 말이죠. 이런 빚은 결코 돈으로 갚을 수 없는 평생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야 할 고마운 빚인 것 같습니다. 미국의 보스턴시에 살던 청년 스트로사는 사업을 시작하고자 했지만 수중에 가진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민 끝에 사업 자금을 위해서 바턴이라는 부자를 찾아가 2,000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청년이 2,000불을 빌려달라는 말에 바턴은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청년에게는 담보로 내놓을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고 가진 것은 오직 패기와 열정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바턴은 그 청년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만류했지만 장래가 촉망되는 젊은이에게 투자하는 마음으로 선뜻 무담보 2,000불을 빌려준 것입니다. 그리고 바턴의 무모한 선택은 틀리지 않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스트로사는 사업에 크게 성공하였고 이자와 함께 부채도 갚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10년 후에 세계적인 대공황이 왔으며 바턴의 회사도 도산할 지경이 되었습니다. 스트로사는 바턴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현재 갚아야 할 부채가 얼마나 되는지요? 이번에는 제가 그 금액을 드리고 싶습니다. 스트로사의 말에 당황한 바턴이 말했습니다. 아니, 오래전에 당신에게 빌려준 2,000불은 이미 다 갚지 않았습니까? 이 말에 스트로사는 바턴에게 말했습니다. 선생님께서 빌려주신 돈은 모두 갚았지만 제게 도움을 주셨던 그 은혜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제 꿈의 발돋움이 되어주신 그 은혜는 돈으로 갚아진다고 생각 않습니다. 덕분에 바턴은 재기할 수 있었고 이 두 사람은 모두 사업에 크게 성공했습니다. 세상에는 돈이 최고라 생각하며 다른 가치보다 우선시할 때가 있지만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것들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큰 은혜를 받았다면 말입니다. 하지만 그 은혜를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잊어버리거나 넘어갈 때가 많습니다. 마치 여러분의 부모님에게 생명을 받고 인생을 받고 성장을 받았지만 그 고마움을 잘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은덕과 사랑은 평생 갚아도 갚아질 수 없는 빚이랍니다. 은덕과 사랑은 평생 빚이라는 스트로사의 말을 잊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사람들은 돌아서면 쉽게 잊어버립니다. 잊어버리고 살기에 그 청년에게 퍼부은 하늘의 축복이 아무에게나 일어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9번을 잘 해줘도 단 한 번 기분 나쁘게 하면 그걸로 쉬이 돌아서는 게 보통의 대다수 인간들입니다.